안녕하세요. 책책책. 오늘 소개드릴 책은 너무나도 유명한 작품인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의 후속작, 바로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입니다. 전작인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와 마찬가지로 이 책이 주는 메시지도 아주 간결하고 분명합니다. 전작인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는 두 마리 생쥐와 꼬마 인간 햄과 허를 통해 삶과 일에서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한 해답을 제시했다면, 이번 신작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는 변화를 받아들이면서 치즈를 찾아 떠난 허에 주목한 것이 아니라 홀로 남겨진 햄에게 주목합니다. 야, 여기 봐 얘들아, 여기 치즈가 잔뜩 있어. <laughs> 여기서 살면 되겠다. 뭐야, 없어. 없어져 버렸다고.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거 말도 안 돼. 햄, 우리 상황은 변했어. 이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 난 떠나겠어. 아, 나 왜 기회가 있을 때 허랑 같이 가지 않았을까? 너무 후회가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햄은 미로 속에서 혼자 남겨진 것에 슬퍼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해보지만 바뀌는 것은 없으며 어렵게 치즈를 찾아 예전으로 했던 방식으로 길을 떠나보지만 이렇다 할 성과는 없습니다. 그러는 동안 새로운 친구인 호프를 만나게 되고 그녀는 햄이 변화에 적응하도록 도와주고 치즈가 아닌 사과라는 새로운 것을 먹고도 살 수 있다는 새로운 신념에 눈을 뜨게 해줍니다. 둘의 여행을 통해서 햄은 과거에 해오던 신념을 버리고 새로운 신념을 받아들여 변화를 위한 행동을 실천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경험해 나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살아온 미로가 아닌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며 헤어졌던 친구 허를 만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책의 내용입니다. 전작에서 변화해야지만 살아남는다라는 것이 책의 주제였다면 이번 신작에서 주제는 바로 변화는 어려운 것이며 변화를 위한 행동은 자신이 믿고 있던 신념을 바꾸고 새로운 경험을 계속해서 시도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정리하면 인생을 살면서 변화는 일종의 도전인데 이 변화라는 도전 앞에 머뭇거리는 사람에게 이 책은 쉽게 읽을 수 있는 우화를 통해서 용기를 주는 것이죠. 책 내용을 바탕으로 이 책의 교훈을 생활에 적용해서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A라는 회사가 하나 있었다고 칩시다. 이 회사는 샴푸를 만드는 회사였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화학 제품인 샴푸의 유해성이 TV에 보도가 되면서 A 회사는 큰 위기에 빠지며 매출이 급감하게 됩니다. 상당한 기간 동안 CEO뿐만 아니라 전 직원의 봉급을 삭감하는 등 위기에 빠집니다. 정말 우연한 기회에 건강기능식품 출신인 B 임원을 소개받게 되고 이 임원은 A 회사의 샴푸만이 아닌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먹고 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이어트 식품은 제품의 가격 대비 원가가 낮아 고마진 상품이어서 예전에 팔던 박리다매식 샴푸와는 고객층이나 세일즈 포인트가 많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신념이었던 오래된 판매 방식을 버리고 새롭게 B 임원과 쿵짝을 맞추면서 다시금 강소기업의 위치로 올라서게 됩니다. 비유를 해본 건데요. 여기서 A 회사는 햄, 샴푸는 치즈, 비임원은 호프, 다이어트 식품은 사과 정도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많은 변화의 기회에 직면하게 됩니다. 변화해야지만 살아남거나 변화해야지만 더 좋은 위치로 올라설 수 있는 상황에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방해를 받게 되는 것은 과거의 유산인 묵은 신념과 습관입니다. 변화를 위해서 이 책은 새로운 신념을 선택하고 그 신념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한 많은 것들을 실행하면서 경험을 쌓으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2019년 새해 계획 다들 세우셨지요? 그 계획 얼마나 실행되고 계십니까? 분명 변해야지만 달성이 되는 계획들일 것입니다. 과거 내가 해오던 대로, 그 신념대로, 그 습관대로 행한다면 분명 아마 또 올해 연말에 2020년 계획으로 다시 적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어렵게 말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내용을 쉽고 이해가 잘 되게 풀어 설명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자인 스펜서 존슨은 그런 의미에서 세계에서 제일 가는 쉽게 설명하기 전문가일 것입니다. 그의 책들을 살펴보시면 모든 책이 일반 독자가 쉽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그 안에는 정말 인생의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책이 저자의 마지막 책이 될 것입니다. 2017년 저자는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비록 세상에 없지만 그 소중한 뜻은 아마 세계 많은 사람들이 두고두고 기억을 하면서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한 줄평 말씀드립니다. 인생의 지혜와 진리를 일깨우는 세계가 사랑하는 스펜서 존슨이 이야기하는 변화라는 도전에 직면한 당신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책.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빡!